얼마나 하나님 사랑했으면 목사 될 생각을 했겠어요?
그렇죠.
음,
그리고 누가 뭐 나쁜 짓 하려고 시작했던 사람이 없죠.
네.
그러니까 예, 드러나는 목사님들만 보고 이렇게 또
음.
실망하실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이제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자는 여자가 보면 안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목사는 목사가 보면 좀 보이고 좀 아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런 분들 가운데 아, 아, 저분은 조금 아닌 것 같은데 같은 목사의 입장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 분도 계신데 또 하나님께서 또 그분 통해서 또 교회 통해서 은혜를 많이 베푸신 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은 아, 하나님이 정말 성도들을 사랑하시는구나 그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음, 음. 네, 맞아요.
저럼에도 불구하고 은혜의 통로로 어, 쓰신다는 것은 저 사람이 중요해서가 아니고 저 사람을 통해서 예, 성도들을 예, 은혜 받기 원하시는 마음이
은혜를 주시는구나. 그거 확실히 있더라고요. 성도가 은혜 받고.
그러니까 목사가 빨리 지혜롭게 캐치해야죠.
음, 네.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쓰여지고 있다는 걸 알아야지.
음,
음.
내가 뭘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착각을 하면, 예.
음, 내가 좀 잘하고 있구나, 내가 괜찮구나 생각하면 착각이죠.
예, 저,
라비드팝 팔칠일공 님, 환영합니다.
네. 네.
예, 저, 저는 저희 교회에서
반갑습니다.
음.
음.
이런 인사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느 교회 같으면 이렇게 아유 목사님 만나서 참 저는 행복한 성도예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희 교회 성도들은 아유 목사님은 좋으시겠어요. 좋은 성도들 많이 만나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처음에는 그게 이 좋은 말이냐 나쁜 말이냐 잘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근데 너무 많이 그렇게 인사해요.
네.
기분 나쁜 인사가.
너무 좋은 얘기인 거죠.
아.
좋은 성도를 만난 목사, 복 있는 목사.
복이 있는 목사인 거죠.
예.
네.
음.
아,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예, 예.
<laughs> 여러분들도 정말 좋은 성도세요.
<laughs> 음.
음, 수완이
네. 우리 기브땡스님께서 상대방을 위로하는 세 분만의 방법이 궁금합니다. 이렇게.
음.
위로 제일 약한 부분인데.
저는 가서 손을 꽉 잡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있어요.
음.
음,
음.
어떤 적이 있었냐면, 이제 성도 한 분이 되게 아픔이 있는지 창밖을 보면서 이렇게 울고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옆에 가서 손을 이렇게 꽉 잡고 같이 창 밖을 바라보면서 서 있었어요.
음.
한 십 분.
음.
근데 그분이 그때 모든 채증이 다 내려갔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이분은 내 마음을 아시는구나, 이런 마음 때문에. 그러니까 섣불리 말을 많이 하는 건 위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얘기, 그런 얘기 있잖아요.
저는 그래요.
충고라는 무기를 함부로 쓰지 말라고. 그러니까
음.
음.
충고가 이게 잘못하면 무기, 그러니까 공격
음.
맞아요.
응용 무기가 될 수가 있고,
상처가 되죠.
음.
그러니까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위로라는 거는 잘 들어주고 그냥
음. 음.
근데 남자분들이 좀, 좀 약하시잖아요, 또.
조용히 끄덕여 주는 거죠. 약하죠.
음.
아내가 뭐 이렇게 얘기하면, 그건 말이야, 네가 그걸 잘못해서 그렇지.
어유 경청해야죠.
응?
경청하고, 예, 아멘하고.
그, 그러시지 않으세요? <laughs>
<laughs> 어, 주의 형상처럼 여기고.
반갑습니다.
예, 수완 일구삼칠 님 반갑습니다. 청호준.
여러분들은 어떻게 위로하세요?
음,
음, 그러니까요.
보통?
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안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녀분이나 또 혹은 사랑하는 뭐 연인이나 이럴 때는 그냥 말없이 안아주고, 근데 여자들은 약간 좀 궁금한 게 있거든요.
음, 음. 네,
왜 그래?
네,
왜 힘들어? 도대체 왜 이러는데 나한테 말해봐.
음, 알고 싶어.
네,
근데 때로는 그냥 묵묵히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어?
음, 맞아요. 네, 네.
남자들은 그 먹여야 돼요.
음, 그렇죠.
맛있는 거 먹으면, 어, 맞아.
고기 먹여줘야 돼.
단백질 먹여야 돼.
고기 먹여줘야 돼. 예.
네, 배고프면 화가 나죠.
제가, 어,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제가 집에서는 그래도 위로자인 편이에요. 오늘 그 아침에도 눈 뜨자마자 저희 오 학년짜리 아들이 조용히 오더니 자기 어제 화난 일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예.
어.
삼십 분 학원을 더 한 거예요. 두 시간만 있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안 가르쳐줘서 봤더니 삼십 분 지나 있어.
음,
막 치를 떨면서 집에 왔는데
음.
삼십 분 공부한 게 너무 분노가
<laughs>
치, 치를 떨었대.
나서.
치를 떨었는데 제가 어제 늦게 들어가는 바람에 저를 못 만난 거예요.
어.
아,
아침에 그걸 쓱 얘기할 때 제가 어떻게 했는가.
음,
네.
아, 그 선생 아주 아빠 혼내주겠다고.
나빴다.
아,
예.
<laughs>
위로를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렇게 고개
공감해 주는 거죠.
공감해주는, 음.
끄덕여주고, 예, 공감해주고.
댓글 읽어볼까요?
네, 네.
너무 좋아요.
같이 곁에 함께 있어주는 방법으로 이야기를 들어주는 방법으로 위로해요.
어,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음, 음,
맞아.
그게 맞는, 맞죠? 효과 있죠?
음, 음, 음. 네, 치를 떨면서 예, 크크크크 해주셨고요.
전,
저는 요즘
저는 요즘,
힘들어하는,
힘들어하는 분께 힘든 성경 말씀, 그렇죠. 요즘은 톡 같은 게 많으니까 아, 잘하고
음,
음, 네, 네.
계시는 겁니다. 말씀이 힘이 돼요. 예.
아, 근데 그 요새 말씀이 너무 많이 오고 가잖아요. 막 스팸처럼 느껴질 정도로. 그래서 말씀만 보내지 말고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음, 음, 음,
마음.
있습니다.
음,
내 마음이 전달되는 성의 있는 문자.
음, 맞아요, 맞아요.
요거 중요해요. 그냥 문, 이것만 딱 보내면 어이, 또 어디서 긁어다 붙였네.
그렇지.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업무적이죠.
네, 네, 네.
네, 댓글 왔어요.
뭐 굉장히 긴 글, 긴 글 같습니다.
네, 하나님과의 관계와 성도 간의 관계가 수직 수평이 잘 되어야 건강한
네.
음.
성도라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음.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로 불교에서 체험신앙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며 은혜의 시간을 많이 경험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 성도 간의 관계가 너무 힘들어 교제를 거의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 이 상황을 이제 벗어나고 싶어 고민하다가 방송을 보면서 질문드려봅니다.
음.
그러니까 원래 불교 계시다가 또
아이고, 교회
음.
뭐 특별한 체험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왔는데
음.
와서 보니까 이제 예, 그 때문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시는 말씀인데,
성도 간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있다고. 너무 마음 아프시겠어요. 먼저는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하죠. 네, 죄송하죠.
예, 교회가 온전하지 못한 게 너무 죄송하고 귀하게 은혜를 받으셨는데,
음,
음.
네, 먼저는 사과를 드리고요.
근데 지금 교회들마다 조금 이렇게 공동체성이라 그럴까, 이렇게 관계 맺기보다는 개인이 은혜 받는데 너무 이렇게 주력하는 그런 현상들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고, 또 하나는 개개인이 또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음,
모두 다 위로만 받으려고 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음.
음,
그리고 교회가요, 너무 자기네들 법이 많아.
어쨌든
음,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우리는 원래 이랬고, 그거는 사실은 교회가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에서 이, 이제 이렇게 어렵게 또 하나님을 체험해서 오셨는데, 포기하지 마시고요.
네, 네, 음, 음, 음,
신앙은 어찌 보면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교회 생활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하나님을 떠나거나 이런 마음 먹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음,
음, 네.
음,
그리고 다 완전한 교회라는 게 없잖아요. 완전한 교회라는 게 그거 어디나 일어나는 문제들이고, 뭐 저희 교회도 마찬가지고, 그냥 사람 바라보지 마시고 어, 하나님 바라보시다 보면 그 관계도 또 풀려지는 또 은혜가 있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음.
음,
혹시 만약에 지금 다니시는 교회가 너무 작아서 사람과의 관계를 피할 수가 없다면 조금 큰 교회로 옮기세요.
음, 음, 음,
그래서 예배를 조금 은혜스럽게 유지할 수 있는, 대신에 이제 좀 익명성이 있는 그런 좋은 건강한 교회를 찾아서 옮기시는 거 저 권해봅니다.
음, 음, 네. 교회를 옮겨도 돼요?
네, 당연하죠.
정말요? 지옥 가는 거 아니고요?
그럼요. 학교도 좋은 학교 이렇게 쫓아가는데 교회도 자기에게 맞는 건강한 교회를 가는 게 뭐가 아닌가요?
네,
어, 예,
네,
아, 아닌가요?
지난, 지난주에도, 지난주에, 지난주에 저희 교회인 한 분이 나가셔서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마음이 아프네요.
예,
칼, 칼을 꽂히셨, 꽂히셨네요.
아니, 뭐 제가 미안한 거죠.
어, 예.
네,
비슷한 상황일 거라 생각들고, 절대로 거기서 이렇게 신앙을 포기해서는 안 되고요.
음,
음.
교회 생활이 신앙 생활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늘 그 신앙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그 성도님하고 잘 맞는 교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네,
또 처음 믿으시니까 교육도 필요하고 도움도 필요한데 도움과 교육을 줄 수 있는 곳으로 좀 이렇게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음, 네.
네, 포기하지 마세요.
예.
우리 메이드진, 메이드진인가요?
메이드진님 또 들어오셨어요.
아니면은 마대?
반갑습니다.
마대진, 마대진님, 늘
<laughs>
네.
청소를 열심히 하시는 분.
어제 방송 덕에 대화하듯이 매일 하나님께 일러 바칩니다.
어, 잘하셨어요.
네, 아우, 너무 좋습니다. 네.
네, 화가 날 때도 또 사연이 있을 때도 하나님께 그게 동행이죠.
네. 네. 아, 이런 말씀 들으면 너무 힘이 나네요.
그러게요.
네.
어제 또 힘을 얻으셔서.
우리 제이제이제이 구구칠구 님 들어오셨고요.
네, 환영합니다.
예, 케이 카리님, 예,
까리, 까리, 까리.
아까 그 레인보우님 저 기도할게요.
까리님. 예, 네.
힘내십시오. 네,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예.
교회는 내가 영적인 꼴을 정상적으로 얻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때 의미가 있지, 그게 안 될 때는 저는 옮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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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큰 교회, 관계에서 조금 거리를 둘 수 있는 교회로 옮기셔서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힘을 내보십시오.
음, 아, 나태해졌었는데 어쨌든
네.
네.
우리 마대진님 힘을 내십시오.
<laughs>
옛날에 마대전자라고 있었잖아요.
아, 그래요?
네.
몇 살이신데 많이, 난
덕분입니다.
엘에이에 있는 전자 아니죠?
안녕하세요.
아닙니다.
<laughs> 아, 이분들이 정말 이제 아재 개그를 하시고, 어, 댓글이 안 나오잖아요, 이제.
엘에이 다운타운에 있는 마대전자? 네. 그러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예, 댓글이 없으면 이제 방송을 마쳐야 되니까.
네.
<laughs>
근데 참, 교회 생활 하시기가 어렵죠. 예, 저도 유튜브 하면서, 그, 그렇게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교회 욕을 하고 막 그렇게 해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런 생각해요. 얼마나 화가 나고 말할 데가 없으면 목사라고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와가지고 그렇게 성실하게 와서 욕을 달아주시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일부러 찾아오셔가지고.
네, 방문하시고.
네, 목사님 유튜브 티비는 찾아보기도 어렵지 않나요?
김민정 목사 티비.
아, 그런가요?
네.
네.
근데 거기 오셔서 제가 이제 새가족을 하니까 교회를 떠나는 이유 이런 걸 해놓으면 밑에다가 막 그, 근데 제가 그거 보고 많이 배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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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교회가 잘못된 부분이 많이 있구나.
네.
그래서 반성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음. 예, 레인보우님께서 위로와 격려 모두 함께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하셨고요.
네, 기브센스님이 또 레인보우님 힘내세요.
네, 우리 쭈야님께서 목사님들의 인간적인 모습이 오히려 좋아 보여요.
네. 네.
꽉 막힌 감싸한 목사님 느낌이 아니라서.
네, 우리
네.
감사합니다.
인간입니다.
네.
<laughs>
<laughs> 음, 모두 건강하시고 멀리서나마 기도합니다.
네.
어, 우리
네.
어디 가세요?
마대님이 멀, 멀, 아니요, 멀리 계신가 봐요.
어디 가시는 거 아니죠?
네.
어?
바로 옆에 계시진 않으신가요?
어, 어, 예,
아, 네네, 아,
네.
예, 예, 예.
멀리.
감사합니다. 저희도 같이 기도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이렇게 들으니까 너무 좋네요.
어, 이 아이디 읽어주셔야죠.
네.
<laughs> 자, 일부러 좀 피했는데요.
<laughs> 아, 지금 무시, 이렇게 외면한 거예요?
<laughs> 아, 아, 제가 읽겠습니다.
네, 읽어보세요.
더블유 에스 더블유 에이치 지 엠 에프 엔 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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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육일이일구 님, 예, 환영합니다.
이 아이디는 잊어버리면 어떻게
반갑습니다.
근데 그게 로그인할 때 어떻게 하세요?
치고 들어가세요? 한글, 한글인가요?
아니, 아니, 이게 막 한글일 것 같아요.
한글 자판인가 보다.
예.
아, 야, 이거 뭘까 한번 쳐보고 싶은 막 그런, 예?
아, 이것도 호기심이 생기네. 이거 한글 자판, 한글 자판 쳐보고 싶은 마음.
네.
욕구가 막 생기네요.
우리 마마 비비안님 또 함께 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비비,
아,
네, 아닌가요? 이비안인가요?
갑자기 막, 어,
네.
B, 예,
아, 예.
여기,
비비가 아니고.
노안이 와가지고. 네. <laughs>
미국에서 오신 분 맞으세요?
아, 네.
어?
<laughs> 아, 이게, 아, 근데 요즘에 우리 에스엔에스 많이 하니까
아유. 네.
음.
나중에 이렇게 같이 좀 자기소개할 때 자기 아이디 얘기하고 왜 그렇게 지었는지 얘기해도
네.
음.
맞아요.
서로에 대해서 좀 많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의 아이디 왜 그렇게 지으셨어요?
네.
여기 이, 올리신 분들 보면 궁금하네요.
저요? 아, 네네.
저는 이게 정말 그, 그 뭐지?
음.
쓰지 않은 아이디를 찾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음.
인스타는.
그쵸. 예.
그, 그래서 이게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어, 난 경험하는데, joy in the 온데.
예.
나는 기쁨, 주 안에서의 기쁨, 하나님
네.
네.
안에서의 기쁨.
네.
근데 그게 이제 좀 약간 신학적 용어니까 없는 거죠.
근데 그래서 저인데요? 이러더라고. 저인데요. <laughs> 저인데요?
우리가 지금 아이들 그렇게 읽고 있는 거예요.
<laughs>
비비아님, 마대지님 이거가 조이인데요를 저인데요.
저인데요? 이렇게.
어, 이거 새로운데요?
네, 그래서 어, 이게 저인데요구나.
네, 이, 이 의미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음.
제가 아는 어떤 미국 목사님은 미국에서 이분이 뉴에이지에 있다가 이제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목사님이 되신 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분은 그런 사람한테 대한 이렇게 마음이 많아가지고 그런 쪽에 가서 전도를 많이 하시는데, 이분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사람들 요즘에 이렇게 문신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문신을 보고 하나님 주신 영감 가지고 이 사람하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이 문신은 어떤 의미인 것 같다.
붕어에 <laughs> 용아 넌 잘 있었니?
<laughs>
<laughs>
아니, 왜냐하면 옛날에는 사람들이 문신하면은 뭐 조직이라든지 그런 거지만 요즘에 젊은 사람들은 그쵸, 뭔가 영적인 경험, 아니면 자기에게 어떤 소중한 의미 있는 것들을 이렇게 좀 기록해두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쵸, 자기가 소중하게 여기는 거 많이 하죠. 음.
이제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지금, 지금 댓글 막 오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아, 성도 간의 관계 시험 너무나도 공감되고 저도 겪고 있는데 지금 일하는 곳에서 너무 괴롭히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기도하고 구체적인 행동을 취해야 할까요? 저를 싫어하고 남들 앞에서 무시하는 언행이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원래 괜찮은 친구였는데 갑자기 변한 태도에 대해서 대화해보려고 했지만 너무 적대적이라 얘기할 기회가 없어 보이는데요.
음. 서정민님?
네.
참 답이 없어요, 이거.
이거 회사 얘기죠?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괴롭히는 사람.
진짜 답이 없어, 답이 없어.
이게 사람들이 어느 순간에 확 돌변을 하는데요.
음, 음,
그들에게는 아마 계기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자기가 한 일을 옆에서 뭐 얘기했는데 제가 내가 한 일을 자기가 한 것처럼 저렇게 둔갑시키네?
음,
라든지 뭔가
음,
시기심도 있고.
오해의 포인트가 있을 거예요. 갑자기 돌변할 때는.
음, 음,
근데 이제 회사에서는 이게 이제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그런 관계에서 뒤틀리는 게 많더라고요.
음, 음,
근데 한번 정말 좀 가까운 사이였다면 어, 조심스럽게 차 한잔 하자고 하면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나는 너랑 잘 지내고 싶은데 혹시 내가 너한테 실수한 게 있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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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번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네가 나한테 이렇게 해서 내가 상처가 됐어. 이 얘기를 하기 전에 그냥 어, 나는 네가 너무 좋고 잘 지내고 싶고 힘이 되고 싶은데 서로 간에 좀 한번 혹시 내가 너한테 말실수라도 한 거 없니?
음, 음,
내가 기억을 못하지만 한번 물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음,
예, 또 혹시 좋은 경험이 있으시면 이렇게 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시면 서로 좀 나누면 좋을 것 같고, 이 회사 안에서 이런 일들이 상당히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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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참 풀기 어려운 지점인데 어쨌든 물어보고 그
음, 음,
네.
오해의 포인트들을 찾아가는 건 필요할 것 같고, 또 때로는 이게 실제로 물어보면서 풀려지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네. 음,
또
음,
그러니까 내가 모르게, 모르게 실수한 경우가 있을 수
오해라는 게, 예, 모르, 예, 맞아요.
음, 음,
있으니까, 근데 이제 내가 불쾌한 걸 먼저 얘기하면 그쪽이 마음을 안 여니까,
예, 예.
음,
이제 이쪽에서 선대하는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부당한 오해가 있어요.
음, 음,
이렇게 좀 얘기는 그런데 어쨌든
친한 분이라시는 거죠?
예.
근데 친한 분이 아니라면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어떤 조직이든 특별히 회사 안에는 십 퍼센트의 또라이가 있고,
음, 음,
저 적대 관계가 나오죠.
어, 그럼요.
근데 친했다니까
또 그 십 퍼센트 안에 또 십 퍼센트의 그 사이코들이 있습니다.
음,
이 마, 여기 이렇게 마대, 마대지님이
그러니까 그들은 늘 존재한다. 아,
네.
꼭 이제 그 이유가 있었다라고 또 해주시고,
음, 음, 네.
어, 뭔가 이유가 있을 것이다.
예.
음,
네.
우리는 나약한 사람이니까.
음.
네.
목사님 혹시 성형도 죄일까요? 너무, 예, 너무 집착적으로 미를 추구한다거나 막 이런 것들.
성형이요? 어, 요즘 성형이 뭐 미에 집착해서라기보다, 그러니까 너무 막 전신으로 막 다 하면 모르겠지만, 뭐 요새 코 살짝 뭐 이 정도는 뭐 많이들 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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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성형의 장점은 여자로서
음,
근데 왜 집착적으로 미를 추구한다거나 이런 거는,
음,
그건 문제가 있지만, 내가 어떤 컴플렉스 때문에 대인관계가 어려워지고 내가 자신감을 잃었어요. 근데 그것만 조금 했는데 내가 회복이 됐어.
음, 음, 음.
자아가. 저는 그거는 괜찮다고 봐요.
근데 집착은 늘 문제가 되죠.
근데 했는데 또 하고 싶고 또 하고 싶고 이거는 중독이에요. <laughs> 왜요?
네?
왜 저를 보고 얘기하세요?
아니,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laughs> 예, 네,
네. 집착은 집착. 아, 제가 눈치가 없었네요. 네, 집착은 죄입니다. 병이죠, 사실. 중독과 관련된 거니까.
음, 그쵸, 예.
근데 요즘 이렇게 막 직장 인터뷰하려고 그것 때문에도 뭐 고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자연스럽게 많은 거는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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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근데 이제 요즘에 보니까 저도 이제 어제인가요? 그 사진 하나 찍었거든요. 증명사진을.
음,
네.
근데 여기 이제 한국에서는 다 웬만하면, 웬만하면 이렇게 보정을 해주더라고요.
포토샵.
음.
근데 어떤 경우는 보니까 너무 사기같이, 예,
딴 사람을
<laughs>
예, 약간, 어, 저 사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요즘, 그 요즘 이력서
어, 우리 뭐 사진 찍는 어플도
아, 예.
낼 때 그래서 그 포샵 못하게 하고 그래요.
아, 네. 아, 그래요?
딴 사람이 와서 못 알아보거든.
어,
그 사진 붙이는 것도 그래요, 어쨌든.
네.
그러니까 그 뭐 아까 그 성형 같은 경우는 본인이 아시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 기준을.
음,
네.
예. 거기 교회는 어디일까요를 어느 교회를 물어보시는 거죠?
여기는 뭐 우리는 교회 얘기겠죠. 여기는 미국에 계시니까.
네.
음, 예.
여기는 지금 진영훈 목사님 한국 본가에 와서 어, 하고 있고요. 여기는 교회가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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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리는 교회는 을지대학교 성남 캠퍼스 안에 있습니다.
예.
음,
아, 메드진님이 모든 적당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또라이는 꼭 있어요. 불변의 법칙입니다.
그쵸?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 어디나 있는 그 또라이들에게 집중하지 않고, 아, 여기에 이 십 퍼센트는 이분이구나.
음. 네.
아, 여기에 이 일, 정제된 일 퍼센트는 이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피해 다니시는, 다니시는 게.
음.
제가 이제 주일날 설교할 내용을 준비하면서 베드로전서거든요.
음.
시험에 대한 너희가 잠깐의 여러 가지 시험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근데 그 시험이라는 거를 이렇게 묵상하다 보니까 결국은 그 부분인데 작은 건데 그 영향이 전부한테 갈 때 이게 시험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교회 안에서 관계 때문에 신앙이 무너진다거나 이제 그런 것도 시험이고, 직장 생활에서도 이렇게 친했던 친구랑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 문제가 생긴 것 때문에 직장 생활 자체가 또 문제가 생기고, 어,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이게 잠깐 지나가는 것들이니까 덜 영향받으시고 자기 페이스를 이렇게 잘 찾아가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아, 쭈야님이 성남 가깝다고 괜히 더 반갑대요.
자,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같은 주변에 계시네요.
아, 성남, 성남 분이시구나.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반갑네요. <laughs>
네, 우리 코리아님 들어오셨습니다.
코리아 어나운서.
어, 저희가,
어나운서, 아나운, 아나운서신가요?
대한민국 아나운서신가요?
아,
예, 발음을 똑바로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집이 너무 예뻐요. 커피숍 같아요.
어?
네, 여기 집은 아니고,
집 아래, 집 아래
빌딩!
네, 네.
약간 사무실처럼, 예, 꾸며놓은
사무실처럼 만들어 놓은
몰-, 몰래 들어와서 좀 쓰고 있어요.
예.
주인 없는 공간이네요.
네. 네, 우리 걸리면 나가야 됩니다.
그 주변에 원체 그 지금 뭐 자연환경이 좋아가지고 귀뚜라미 소리가 엄청 들리네요.
음.
예.
음, 읽어주세요.
아, 네. 아, 카페 같아요. 도움이 조금 돼드리자면 저도 회사 내에서 이유 없이 시기 질투로 인해 왕따가 되었는데 거기 너무 스트레스 받고 우울했는데 무시가 답인 것 같아요.
음, 음,
다가가도 저를 힘들게 한다면 다른 걸로 치유하세요. 이것도 아까 전에 좀 자기 자신을 보호하라고 하는 그 말씀 맥락에 또 조금 맞을 수도 있겠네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신앙생활에서 교회에서 받은 답하고 현실에서의 문제가 이게 늘 괴리가 되는 게 지금 우리 숙제인데, 고린도전서 구 장 같은 경우에도 우리 인대인의 또 목적이기도 하지만 그 사도 바울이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으로, 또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으로, 할례받지 않은 자에게는 할례받지 않은 자로, 할례받은 자에게는 또 할례받은 자로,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에 대해서 한 사람이라도 구원코자 한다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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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즉 우리의 답은 그 사람의 입장이 되줘야 되는 건데 현실에서 그게 또 어렵고, 그러니까 이게 일치되어지는 데까지 가는 것이 어쨌든 우리 신앙의 그 성숙한 목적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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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절대로 그, 어, 갈등을 신앙이나 직장생활에 너무 큰 영향으로 가져가지 마시고 계속 바뀌고 있는 중이니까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 네네.
예, 아까 그 직장 동료 때문에 하신 게, 예, 이제 그런 이제 일들이 있으니까 좀 이렇게 뭔가 좀 그 계기로 이야기를 해서 좀 풀고 싶은데, 어, 그냥 주변에 이분에 대해서 험담하고
한번 읽어주세요.
음, 아이고, 있지.
다니고 계속 적대적으로 대화할 마음이 없다면 저도 그 사람 마음이 열릴 때까지 거리를 두고 최대한 마주치지 않게 해야 하나요?
음,
그 동료 때문에 다른 좋은 사람들이 있는 모임도 다 피하고 싶을 정도로
음.
음,
마음이 피폐해지기도 합니다.
음.
음.
진짜 괴로운 지금 상황에
예.
이 험담이 자기한테 귀에 들려질 때 오는 어려움은 진짜 말도 못하죠.
계시네요. 뭐, 네. 마음이 너무 많이 상하죠. 아, 근데 아직 시도는 안 해보신 거잖아요.
마음 상하지.
지금 그러면, 그렇다면 이라는 전제를 두셨으니까 저는 크리스찬으로서 한 번은 시도를 해보
음.
한 시간이 벌써 돼가지고 이게 자동으로 끊어졌습니다.
예.
예.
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던 것만 마저 할게요.
음.
그래서 한 번은 만나서 이, 이제 좀 무엇 때문에 그런지 원인을 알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보시고요.
음. 음, 음. 네.
어, 만약에 본인이 좋은 사람이라면 주변 사람들이 험담을 믿지 않고 우리 이 그 사연 올리신 분을 믿어줄 거예요.
음. 음. 네네.
그러니까 본인이 괜히 좀 위축되거나 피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네. 지금 다시 들어오신 분 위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저희도 몰랐는데 이게 저희 처음 하다 보니까 아, 인스타 라이브가 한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끊, 이렇게 예, 종료가 되는데 벌써 한 시간이 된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네. 꺼지는데 몰랐어요. <laughs> 아, 네네.
그래서 저희가 좀 마무리하고 인사도 드리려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음,
네네. 아까 그분 위해서 기도할게요. 너무 힘드시겠어요. 네.
음,
아, 그리고 직장 생활할 때는, 어, 그 내가 맡은 직책에서 성실하고 거기에서 유능하면 욕먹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그 힘든 것 때문에 일을 소홀히 하시면 더 힘들어지니까요.
음,
업무에 성실하게 유능한 사람으로 또 온유한 사람으로 그 자리에 있으면 반드시 사람들은 다시 돌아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힘내시기 바래요. 네.
어, 제가 아는 사람이 들어왔네요.
네.
쌍현 리께서 들어오셨고, 미국, 미국의 동부니까 지금 몇 시입니까?
어, 예. 메릴랜드에서요. 네.
예.
제가 상현 미님을 위해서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오셨고,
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면 내 삶에 당연한 것은 하나 없네. 고르고 골라 내게 주신 것이라면 내 삶에 버릴 것은 전혀 없네.
A라고 하시는데요?
예, 예. 아, 띵곡이 뭐죠?
작곡가가 A라고 하시는데요? 자,
곡?
최, 최고의 곡, 명곡.
명곡. 아, 모르세요?
아, 예. 네네.
아, 이런.
예. 지금까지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면 이라는 찬양이었는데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상현님이 들어왔는데 그분 이제 작곡가인데 작사가고 이 노래.
음,
오늘 이렇게 좀 어려움이 있었던 분들 이 찬양을 한번 들어보시면 예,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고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
찾아보세요.
네.
아,
나쁜 것을 발견해도 또 상처가 되는 것이 나에게 와도 지나고 나면 하나님의 은혜였고 발견해서 다행이었고 겪어내서 또 성숙해졌고 이런 고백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음, 음, 음,
아 오늘 금요예배 시간이구나. 이 금요일이.
아,
어,
<laughs> 그렇습니다.
목사님들 노래 잘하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저장해 주세요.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
예.
어, 오늘 나왔던 사연 중에 그 올려주셨던 여러 가지 아픈 것들 저희가 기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꼭 힘내십시오.
예, 그러면은 이제 생명의말씀사 이게 라이브 방송인데 이 방송이 좀 어떻게 더 연장이 될지 다시 또 오픈을 할지는
음,
상의를 해보고, 네.
모르겠습니다만 예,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저희가 인대인을 했던 상황들도 한번 이제 또 와서 피드백하고 어, 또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으리라 생각하고 또 미국 가서도 이런
네. 음, 음,
음,
만남들이 유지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도해 주시고요.
네.
또 저희를 위해서도 어, 많이 또 격려해 주시고 보이지 않지만 기도의 끈으로 함께하길 바랍니다. 한 말씀씩 하시고 마치죠.
네.
예, 감사합니다.
음.
나 저는 아까 이 댓글 남겨주셨던 게 막 되게 마음이 아프고 그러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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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레인보우님도 그렇고 또 회사 사정 올려주신 분도 꼭 힘내시고요. 신앙 놓지 마시고 또 저희가 보이지 않지만 늘 기도하겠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행복했습니다.